미성년자를 대하는 아이돌 반응 차이 일 단계 동아리 회장인 보넥도 운학이 등장합니다.
근데 몇 살 대학생 맞아요?
네.
네.
아, 맞습니다. 맞습니다. 대학생 맞습니다.
대학생인 척을 하는 운학을 본 수빈이 질문을 하는데요.
그러면은 몇 학점 들어요?
학점이요?
네.
갑작스러운 질문에 당황하는 운학. 바로 그때 백팔십 학점은 헤르미온느도 못할 것 같은데요.
백팔십 학점?
그리고
혹시 교양 수업 뭐 들어요?
기술과정, 기술과정.
질문으로 미성년자를 밝혀내버리네요. 구십구 단계 데뷔 초 세븐틴이 질문을 받게 됩니다.
결혼하면 애를 몇 명 낳고 싶으신지, 애기를 몇 명 낳고,
저희요?
질문에 갑자기 깜짝 놀라는 디노. 이 당시 디노는 열일곱 살이었다고 하는데요.
몇 명을 낳고 싶으신지.
이때 디노가 한마디 합니다.
저는 여기서 말 안 해도 돼요. 저는 너무 어리잖아요, 솔직히.
질문의 의도를 너무 앞질러 가서 생각해버린 디노.
아니, 애기는 몇 명?
너무 순수한 막내 때문에 벙찐 멤버들인데요.
아니, 애기를 몇 명 낳고 싶다라는 거는 말할 수 있는 거잖아요.
그 순간
아직 아직 생각하려면 너무 어리니까.
스스로를 지켜내는 디노. 이 모습을 보고 있던 승관이 한마디 합니다.
야, 상상은 다 하는 거야.
야, 몇 명 낳고 싶어? 만약에 네가.
끝장을 보려는 듯 디노를 잡는 승관인데요. 바로 그때
따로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서.
뭐 순수한 척해.
아, 진짜로.
진짜 꿈에도 생각 안 해봤나 보네요.